예진 씨.
어, 정선 씨. 와, 이게 다 뭐예요?
네, 이거요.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미리 몸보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예진 씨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와, 이 바다 냄새까지 아직 나는 것 같고 굉장히 싱싱한 전복이네요.
네, 오늘 아침에 바로 따서 택배로 방금 배달된 거니까 싱싱할 수밖에요.
음, 그렇구나. 전복이 또 바다의 산삼으로 불릴 만큼 보양식으로 유명하잖아요. 아, 아니, 이 귀한 전복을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인공이 직접 키운 거예요. 남도 바다에서 자신의 꿈을 이뤄가고 있는 아주 당찬 탈북 여성입니다.
네, 과연 어떤 분일까요? 이 싱싱한 전복을 보니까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 꿈의 바다를 향해 출발해보죠.
거친 파도를 가르며 달려간 곳은 한국의 남쪽 끝, 전라남도 강진입니다.
와, 바라만 봐도 가슴이 탁 트이네요. 그런데 저 바다 위에 떠 있는 건 뭐죠?
수산물을 키우는 가두리 양식장인데요. 이 바다 한복판의 일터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저는 전복농사꾼 이은영입니다.
매일 아침 바다 위에 떠 있는 전복 가두리 양식장으로 출근하는 은영 씨.
우와, 요 전복이 지금 삼 년 산인데 많이 컸다, 여보.
남편과 함께 팔 년 전부터 전복을 키우고 있어요.
요 더듬이, 요걸로 더듬이 요놈으로 찾아서 밥을 먹어요. 여기 이빨 두 개가 여기 있어요. 요 부분에.
더듬이며 이빨까지 저도 전복을 이렇게 자세히 본 것도 처음이고요. 미역을 먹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신기하죠? 가두리 양식장에는 네모난 칸마다 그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그물 안에서 전복들이 미역과 다시마를 먹고 자란답니다.
손톱만한 새끼 전복을 사, 오 년 정도 키운 뒤 수확을 한다네요.
이 정도 크기가 되려면 일, 이 년이 아니라 시간이 꽤 걸리는군요. 전복 농사가 정성이 보통 들어가는 게 아니네요.
예, 요거. 예.
이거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
예.
도대체 이게 얼마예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지금 요 보이는 요, 요 가두리 저, 떼어지지 않고 쫙 붙은 가두리, 가두리가 백 칸이거든요.
네. 아, 이거 하나가 백 칸이에요.
예. 백 칸. 예. 요런 게 여덟 개가 있어요. 하고 이십 칸이 더 있고.
그러면 이 한 칸에 도대체 한 얼마나치가 들어가 있어요?
예. 이 한 칸에 한 사백만 원어치. 예.
사백만?
예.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와, 사백만 원짜리가 이게 백 개인데 이런 백 개짜리가
예. 지금은 여덟 개. 예.
와, 양식장의 크기도 크기지만 값어치가 놀랍네요. 어, 그런데 여긴 또 어디예요?
네, 양식장 한쪽에 마련된 선별장인데요. 수확한 전복을 자동 선별기에 올리면 무게별로 분류가 됩니다.
전복은 무게에 따라 값이 달라지니까 이 선별 작업도 중요하겠군요.
그럼 지금 작업하시는 건 몇 년산이에요?
이거는 전복 오 년산.
오 년산.
예.
혹시 북한에서 전복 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봤어요. 남편 만나서 전복을 알았어요.
아,
구경도 못 해봤고 전복이라는 게 있는지조차 몰랐었어요.
북한에서는 약간 좀 다르게 말하잖아요. 생, 아, 생복 맞아, 맞아.
생복.
한국에서도 비싸고 귀한 전복, 그 맛이 궁금했는데요.
그냥 먹어보시. 그냥 쭉 비워 먹으면 돼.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신선한 전복은 회로도 먹죠. 어, 이 장면이 제일로 부럽네요.
되게 부러워요.
미역 냄새 나죠?
응.
처음에 먹으면 짭짤하고 씹으면 미역 냄새 나고 더 씹으면 달콤하고 고, 마지막에 고소해요.
네. 달콤, 뭐, 진짜 그러네요.
음, 음, 음.
달달하고, 마지막에, 어, 아.
처음, 처음엔 짝. 그죠? <laughs>
은영 씨네 전복은 인근에서 실하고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비결이 이 미역이라는군요. 전복에게 질 좋은 미역을 먹이기 위해 직접 미역을 키운답니다. 그러면 이 정도면 한 양이 얼마, 얼마만큼이 먹을 수 있는, 있는 거예요?
한 칸 줄 때 요 정도씩 주는 거야.
아, 한 번 줄 때 저 정도.
아, 저게 지금 한 번, 먹, 한 칸에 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저거 가지고 하루 먹는 거야? 밑에 이틀 먹는 거예요?
한 삼 일이면 다 먹을걸요?
저거 가지고 삼 일이면?
요즘에는. 예.
아,
이렇게 해서 한 사, 오 일 밥을 줘야 돼요. 아침, 점심으로. 오후에 한 번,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배에 한 가득 뜯어서.
이렇게.
와, 전복을 위해 미역 양식까지 쏟는 정성이 남다르네요.
이쪽으로만 쏠리니까 일로 다 빠진다.
그만큼 고생도 많았다고 합니다.
아깝잖아. 죽을 뻔도 했어요.
어?
네.
죽을 뻔했다고요?
바다에 빠졌었어요. 음.
아니, 이거 하다가
네. 바다에 빠져가지고 신랑이 이제 한 삼십 분 만에 구해줬죠.
삼십 분 동안 바다에 있은 거예요, 그러면?
네, 바다에.
근데 어쩌다가 빠지신 거예요?
미끄러워요, 얘네가.
음.
얘네가 미끄럽고 남편이 빨리 발견해야 되는데 시끄럽잖아요, 현재 지금 엔진 소리에.
예, 기계소, 예.
그러니까 다른 거 뭐 이렇게 운전하고 동시에 해요. 운전하고 요 줄 걸고 크레인 움직이고. 그 뭐 하다 보니까 제가 빠진 줄 몰랐던 거예요. 아, 그만둘까도 생각했었어요. 무서워서. 예.
무서워서.
근데 지금은 남편이 또 이제 그 인명구조 봉사활동 하시거든요. 강사이기도 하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저를 가르쳤어요.
아.
예, 저를 가르쳐줘가지고 이제 빠져도 그 무섭지가 않아요.
은영 씨가 종횡무진 바다를 누빌 수 있는 힘이 남편이었군요.
짠해. 전라도 말로. 안쓰럽다 이 말이야. 그때 날도 굉장히 추웠거든. 추웠는데 좀 데리고 댕기기가 굉장히 안쓰럽지. 아니 이제 살면서 뭐 미안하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없다 하면 거짓말이고 또 서로 마찬가지잖아요, 부부가. 근데 이제 이 바다에 이제 될 수 있으면 안 데리고 댕길라 하지.
결혼이라는 한 배를 탄 지 어느덧 십 년. 맨손으로 바다를 일구며 거친 파도를 함께 헤쳐왔기에 더없이 소중한 인연입니다. 은영 씨가 바다에서 돌아오기를 집에서 손꼽아 기다린 사람이 있습니다.
시훈아, 강아지 나왔어. 시훈아, 강아지.
세 살배기 늦둥이 아들 시훈입니다.
엄마 한 번만 안아줘. 응, 엄마 꼭 안아주세요.
잘 가네.
<laughs> 시훈아, 더
우와.
힘내세요, 시훈이.
엄마 놔두고 저리 우리 공놀이 하러 가자.
몸은 힘들어요. 몸은 많이 힘들고, 네, 일이 힘든데 집에 와서 아이를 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마음은 즐거워요. 엄청 행복하고 집에 오면은 아 힘들어 라고 하고 들어오다가도 애기만 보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한테는 지금 가장 큰 에너지, 그걸 맞춰줄 수 있는 에너지 덩어리인 것 같아요, 나한테는.
바다가 있고 가족이 있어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와, 이보다 더 부러울 순 없습니다. 든든한 남편과 늦둥이 아들, 그리고 바다에 끝없이 펼쳐진 전복 양식장까지. 은영 씨는 뭐 아주 능력자인데요.
네, 제가 옆에서 지켜본 결과 정말 부자더라고요. 일이 끊어지지 않으니까 일 부자, 힘들어도 항상 밝게 웃으니까 마음의 부자는 확실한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어, 다시마와 미역까지 직접 농사지어서 전복을 키우는 걸 보니까 정통 어부의 모습까지 엿보이는 것 같았는데요. 어, 그런데 결혼 전만 해도 은영 씨는 이 바다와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다면서요?
네, 요즘 유행하는 말로 차도녀였는데요. 한국에 정착해서 도시에 쭉 살면서 직장 생활을 해왔던 차가운 도시 여자였어요. 그러다가 바다가 고향인 남편을 만나게 되면서 십 년 전 귀호를 하게 됐어요.
그렇군요. 최근 한국에서는 이 답답한 도시를 탈출해서 시골에 정착하는 귀농, 귀촌이 유행인데요. 어촌으로 가서 사는 귀어 인구도 꽤 늘었죠.
네, 전국적으로 연평균 천 명가량이 귀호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은영 씨가 살고 있는 전라남도의 경우 음, 이천십육 년 귀호 인구가 오백이 명으로 매년마다 증가하고 있어요.
네. 끝없이 푸른 바다가 펼쳐진 어촌 생활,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본 일일 텐데요. 막상 살아보면 이상과 현실이 다르기 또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은영 씨가 도시에 살았기 때문에 더 그렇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맞아요. 바다에 낭만 가는 거리가 참 멀었다고 하는데요. 귀호 초기에는 하루 종일 갯벌에서 낙지와 조개를 잡아서 생계를 꾸렸다고 합니다. 사무실에서 편대만 올리던 은영 씨에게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전복 양식장을 한 게 아니었다는 거네요.
네, 갯벌에서 악착같이 번 돈을 밑천 삼아서 팔 년 전 남편과 함께 전복 양식을 시작했는데요. 부부가 안 먹고 안 쓰고 또 여행 한 번 안 가면서 열심히 일을 해서 가두리를 매년 백 칸씩 늘렸습니다. 그래서 팔 년 만에 팔백이십 칸으로 늘렸어요.
와, 은영 씨가 능력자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도시를 떠나 어느덧 바다에서 십여 년, 강산도 변한다는 그 세월 동안 은영 씨는 자신이 원하던 성공을 이뤘다고 합니다. 그녀가 말하는 성공이 과연 뭔지 함께 만나보시죠.
매주 토요일 강진의 한 포구에서는 이름난 수산물 전문 장터가 열립니다.
근데 이거 밑에 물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다 못 팔면 나 죽었어. <laughs>
은영 씨의 점포가 이곳에 있는데요.
그게 얼마야? 원래 삼천 원짜리네 이천 원에 파는 거야. 음.
오늘은 평소보다 천 원이나 싼 가격으로 반짝 판매를 한답니다. 관광객들에게 전복을 비롯해 지역의 수산물을 널리 알리기 위한 시장의 홍보 전략이라네요.
자연 맛있게 또 여러분께 회를 떠서 어, 지금 여기 계시는 우리 사장님이 어, 전복을 기르는 어부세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남편하고 옆, 바로 바다 옆에 보이는 까막섬 뒤에서 전복 양식을 하고 살고 있는 어민 이은영입니다. 더럽고 이렇게 지저분하고 뻘 많이 묻어있는 전복이 이 강진만에서 자연, 자연적으로 오 년을 미역과 다시마만을 먹고 자란 전복인데요. 이 전복만 찾으실 줄만 알아도 좋은 전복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전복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시중에 여러 전복 나오시면 꼭 사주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은영 씨 홍보 확실하게 하시네요. 제가 저 자리에 있었어도 믿고 살 것 같아요.
네, 은영 씨의 진심이 통했는지 손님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순식간에 준비한 전복이 다 팔렸어요.
네. 그래도 내가 살려고 하면 이렇게 안 하면 영원히 묻혀요. 이게 진짜 저, 왜 좋은지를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어민들이 설명해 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바뀌어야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서 막 가격 하락한다, 뭐 한다, 이미지 뭐 추락, 누구 탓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개척하는 초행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민의 양심을 꼭 지키겠다. 저 문구가 참 인상적인데요.
그렇죠. 어부의 양심을 걸고 남도 최고의 전복을 키우겠다는 은영 씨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저희가 강진만 바다에, 바다에서 오 년을 키운 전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산하고 똑같이 큰 거라 최고 검증된 거예요. <laughs>
크고 실한 은영 씨의 전복은 손님들이 먼저 알아보더군요.
이렇게 드릴게요. 고마워요. 저 다른 분 소개시켜줘도 창피하게 안 할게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얘기겠죠. 은영 씨가 전복 농사꾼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어부로서의 자부심이 아닐까 싶네요. 그런데 두 분 또 어디 가세요?
우리 동네 신마
장날이면 판매하다 남겨둔 전복을 들고 은영 씨가 찾아가는 곳이 있어요.
여기, 여기 어머님이 며느리가 이북분이셔요.
아, 그래요?
네, 딸 하나 낳고 아들, 네, 손,
와.
이제 아들 하나 낳.
손녀, 손주 다 낳, 낳았어요.
나 좋아.
북한 며느리 어때요?
<laughs> 좋아.
아, 좋아요?
마음이 좋아, 다 마음이.
마음이.
다 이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마을 회관인데요. 어르신들과 전복 요리가 한창입니다.
아, 맛있어?
아.
조금 조금만 볶으면은 이제 죽을 쓰면 되니까.
엄마 이거 내, 내장이랑 같이?
음, 내장 이따 저기다 조사갖고 열라고.
내장 같이? 음.
어, 어르신들을 엄마라고 부르시네요?
네, 평소에 은영 씨를 딸처럼 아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친정이 없잖아요, 여기에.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친정 같은 마음을 느끼고 만날 때마다 항상 그냥 뭐 북한 여자가 아니고 그냥 자기 딸처럼 은영아 이제 이렇게, 예, 은영아 이렇게 하고 뭐 어디 가냐?
그런 소리 안 해.
뭐, 뭐 그냥 항상 마, 말하는 게 격식 없이 그냥 어, 나 지금 바다가 뭐 나 팔러 가는데요? 막 이렇게 하면 그런 항상 만나면 반갑게 해주니까 뭐 허물 없이 해주니까.
귀여한 덕분에 생긴 친정 엄마들을 위해 딸 은영 씨가 준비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자, 전복죽 드세요. 여기.
아, 나 맛있게 떴네.
엄마 거 이거. 아, 뜨거.
와, 상다리가 휠 정도로 진수성찬인데요.
싱싱한 나와갖고.
음.
어르신들은 지난 십 년 동안 은영 씨가 흘린 땀과 눈물을 곁에서 지켜본 분들입니다.
딸려 나오는 거 덤.
무엇이 제일로 인상이 깊었냐라면은 그 바다에 생전에도 못 댕긴 바다에 이런 파도를 댕, 저기하고 댕기면서 쭈꾸미 잡았어, 이 여자가. 바람이 부나 어쩌나 진짜 대단해.
인사를 잘하고 막, 막 와서도 우리 마을 사람이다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가 딸같이로 생각하고 나도 너 같은 딸이 만나서 은영이가 산다 그래갖고 했어.
은영 씨 성공의 또 다른 힘이 바로 이분들의 응원과 위로였군요.
언제 한번 만나봐라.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앞으로 쭉 계셔, 계셔주면 내가 정말 내가 지금 목표한 게 있잖아요. 그거 달성하기 전에라도 반만 달성해도 이런 식탁을 늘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날 꼭 만들게요. 정말로 지금처럼 건강하게만 살아달라는 게 내 간절한 소망이에요. 네.
더불어 함께 사는 것, 그것이 은영 씨의 진짜 바람입니다.
네. 남편 만나서 우연히 바다를 알게 됐고 이 바다에 정이 들었어요. 지금은 가장 사랑하는 곳. 말로는 제이의 고향이 되겠지만 제 첫 번째 고향이 된 것 같아요. 엄마 품 떠나서 둥지 튼 가장 큰 둥지.
남쪽 바다, 그 가장 큰 둥지에 오늘도 그녀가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은영 씨는 어부라는 새로운 직업, 이웃이라는 두 번째 가족, 그리고 바다라는 제이의 고향을 얻으셨네요.
네, 어부라는 자부심도 대단했고요. 동네 어르신들 식사부터 대소사까지 챙기는 걸 보면 평생 그곳에서 살아온 토박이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남도 바다의 어부, 강진 사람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은영 씨. 어, 아까 언뜻 목표한 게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라는 게 또 있으신가 봐요?
네, 은영 씨의 오랜 꿈 중 하나가 전복 체험관이에요.
아, 전복 체험관이요?
네, 많은 사람들에게 전복에 대한 지식도 알려주고 또 직접 수확도 하고 요리를 할 수 있는 복합문화 체험 공간인데요. 벌써 공사를 시작했고요. 내년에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어, 요즘 한국에서는 직접 산지를 찾아가서 경험해보는 이 체험 관광이 인기잖아요. 전복 체험관이 생긴다면 남도 바다의 명소가 될 것 같네요. 누군가에게 그저 낭만의 대상이지만 은영 씨에게는 기회의 터전이 되어준 바다. 그 바다에서 펼쳐질 그녀의 또 다른 도전을 기대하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